자, 너무 빠르면 얘기하도록 하시고 선생님 한번 해볼게.
네.
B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어. 이 학년 일 학기 부분에서 식에 관해서 나타내는 뭐 이런 걸 배웠지? 나타낸다라는 말은 그 식에 그 문자만 있어야 돼. 어떤 문자? 나타내시오 바로 앞에 있는 문자.
A.
그치? 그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돼.
네.
A에 관한 식으로 B를.
네.
이해 갔어? 그럼 뭐야? B는 이라고 시작하고 B에 관해서 풀어야 되는 거지? 요 식에 뭐만 있다? 문자 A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꼴로 나타내진다고. 됐어요? 객관식으로 나오니까 아름다운 줄 알아요. 만약에 이 문제가 주관식으로 나오면요, 애들 엄한 답들 참 많이 나올 겁니다. 무슨 말, 뭐 A랑 B랑 더한 거가 얼마다 뭐 이런 거 쓰는 새끼들도 있고요. 아, 다채로워요. 하여튼 없는 새끼들이. 봅시다. 자, A 대 B는요, 몇 대, 이거 우선 닮았지? 막꼭지가 엇각이, 엇각이 아니고, 여기 오십오 도, 오십오 도라고 했으니까 평행하다는 말은 없었으니까.
네.
그죠? 그다음에 A 대 B는 몇 대 몇? 육 대 십오죠. B는 순서가 있다 그랬어.
십오.
순서 헷갈리면 안 돼. 그러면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십오, A는 육, B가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나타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뭘로 나눠야 돼? 육으로 나눠야 돼? 십으로 나눠야 돼? 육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럼 B는 어떻게? 육분의 십오. 약분하면 이분의 오. 삼, 이, 육, 삼, 오, 십오. 오케이. 그럼 답 뭐야?
오 번.
그렇지. 이렇게 얘기해. B는, 아이고, 이거 안 써있네. 이분의 오 A가 돼야 되겠지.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이해 갔어?
네.
승현아 오케이? 뻥치지 마. 대답이 느렸어. 어디야?
이해됐어요.
진짜야? 정말? 이해 안 갔어, 황진아? 이해 가, 안 가? 어.